이천십구 년식 더뉴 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디젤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십구 년 일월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은 차량이에요. 키로수도 아주 적당하죠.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썬루프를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약 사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아주 이쁜 더뉴 카니발 패밀리카로 아주 적합하죠. 듀얼 선루프 있는 거 많이 찾으시잖아요. 자, 듀얼 선루프 추가 옵션 해놓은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달아 놓으셨어요. 사이드 스텝도 달아 놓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십만 오백팔십이 킬로미터, 십만 오백팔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썬루프, 썬루프, 듀얼 썬루프 추가 옵션 해놨죠. 보시면 뒤쪽까지 다 열리죠. 뒤쪽 오토 슬라이딩, 요 버튼을 눌러도 문이 열리고요. 손잡이를 잡아당겨도 문이 열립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이 오토 슬라이딩 개폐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뒤쪽에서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요 상단에 있습니다. 상단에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유에스비 포트 이백이십 볼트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열의 커튼 수동입니다. 삼 열에도 있어요. 더뉴 카니발로 오면서 삼 열까지 수동 커튼이 전부 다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사 열은 접어놨고요. 삼 열 좀 앞으로 밀어서 트렁크 좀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안개등도, 이렇게 안개등도 사구 안개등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사구 안개등까지 있습니다. 더뉴 카니발 고질병, 공명음 나는 거 굉장히 기피하시는데요. 이 차량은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시세는 한 이천 초반 정도 합니다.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더뉴 카니발의 가격은요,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